안녕하시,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페이퍼 블레이드 세트를 가져왔는데요. 저와 함께할 사람을 <laughs> 소개합니다. 네, 오늘의 출연자는 바로 제머를 레미 PD님입니다. 출연해 주십시오.
경기에 못 뛰고 벤치에 앉아 있는 경우도 많았고
인사드려야지.
아, 말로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
응.
어, 안녕하세요 래미피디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레미 PD님과 함께 팽이 배틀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팽이판이 있고요. 이거는 제가 한국사 수업 때 선물로 받은 팽이 세트예요. 아직 바이퍼는 미완성이고요. 네, 그러면 한번 이거를 배틀 한번 저희 제모레 PD님과 한번 배틀을 해보겠습니다. 자, 심판 스타트.
네, 심판 키커입니다.
네.
Ready?
액션 해주십시오.
Ready? On your mark. Ready?
액션.
Go!
어?
레미 레미 PD의 승리.
아웃!
레미 PD의 승, 네, 레미 PD님의 승리가 됐고요.
Next stage.
아니, 팽이 가져오셔야죠. 지금 뭐 한 거예요, 지금. 이거 가판이에요.
On your mark.
피디님!
운동밖에 모르고 자라왔기 때문에 너무 마음이 아팠는데요.
자,
그래도 규성이가 정말 담담하게 가족들
Ready? 오! 부정 반칙패. 아빠 패, 패배.
내가 승, 그러면 제가 승리죠?
어. 한 판 더.
둘, 네. 지금부터 팽이 대결이 시작.
지금 현재 스코어 1대 1입니다.
네.
Ready? 어허, 아빠가 자꾸 반칙패를 합니다. 수현이 승리! 3판 2승제.
자, 지금부터 마지막 판이 예정됩니다. 자, 심판 해주십시오.
Ready, go!
레미피디 승!
아닙니다. 제 팽이가 살짝 오래 돌았습니다.
젤다,
어? 여기서 튀어나가면 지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더 오래 하는 게 지,
헐.
네, 맞습니다.
이기는 겁니다.
맞습, 네, 맞습니다.
젤다의 승리!
맞습니다. 아니, 제 이름 공개, 아니, 제 영어 이름 공개하면 어떡해요?
그럼 너를 뭐라고 불러? 그럼 너를 뭐라고 불러?
어, 잠깐만요. 잠깐, 멈, 잠깐 멈추겠습니다. 저 무지TV님의 승리입니다. 저는 무지TV고요. 이 계정 사실 없어요. 사실. 자, 그러면 저희는 오늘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 말실수. 자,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밌고 알찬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내일 벌써 2023년이네요. 자, 그러면 내일 새해 잘 보내시고 잘 안녕히 계세요. 엄마가 인사해야지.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 다음 시간 기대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 부탁드려요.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람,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끌게요.